자, 삼색이가 별다른 거는 보이진 않아요. 이거 이렇게 나누는 거는 흉강복강이고, 엑스레이상에 큰 문제 안 보입니다. 자, 이 혈액검사 결과들은 좀 덜 틀린데, 약을 먹었기 때문에 얘가 만성적으로 약을 계속 먹었기 때문에 검사 있는 혈구검사, 지금 오늘 검사한 검사 결과 혈구검사, 이전에 백혈구 수치 안 보여요?
아니, 보여요, 보여요.
높은 데에서 정상적인 수치로 가깝게 떨어졌다. 좋은 의미고. 아밀레이즈는 뭐 이전에 높았는데 떨어졌죠. 좋은 거예요. 1.35 정상 범위 내에 있다. AST 다 대신에 이 간 수치들이 전반적으로 좀 높아지는 경향이 있어.
아,
이게 여기 보면은 여기에 해당되는 대개의 수치들이 간에 많이 관여하는 수치들이.
오, 약 오래 먹어서 그럴까?
그렇죠. 간계 수치가 AST도 증가했고, AST는 중요하게 보지 않습니다. ALT는 좀, 그래서
큰일이네요. 간 때문에 약을 오래 먹어서 그런가 봐요.
뭐 부득이하다고 봐야 되지.
음, 그쵸.
예. 부득이하다고 봐야 되고, 구강의 염증은 뭐 아주 심하지는 않더라고. 아주 심하지는 않고 조금 안쪽에만 좀 염증이 좀 있고.
목 안쪽에 그쵸? 음,
뭐 대체적으로 이제 애는 약을 좀 꽤 복용을 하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이제 간계 수치는 좀 영향을 받아. 호르몬제 말고도 일반적인 약물도 들어가면 대개 간에서 대사를 보통 해. 간 보조제 이런 거 먹여야 되지. 간 보조제, 간 영양제.
집에 왔어. 징, 잘 갔다 왔어?